실리, 조심해! 이게 무슨 소리지? 트로이가 너무 빨리 달려서 보호벽이 제때 닫히지 않았어. 여기 무슨 일이니? 조심해, 미끄럽다고. 비누 같은 건가? 아마도 이게 트로이가 빨리 달린 이유 같아. 수퍼트럭, 어서 변신해서 트로이를 따라잡아야 돼. 레이싱카라면 트로이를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 트로이 짐칸에서 흘러내리는 게 뭐지? 안 돼. 비누가 젖어버렸나 봐. 그리고 그 비누가 선로에 흐르고 있어. 좋은 생각 있니, 수퍼트럭? 조심해! 휴, 정말 위험했어. 괜찮니, 수퍼트럭? 선로에 비누가 너무 많아. 씻어낼 수 있겠니, 수퍼트럭? 안 먹히는 것 같아. 아, 안 돼. 트로이가 너무 이상해. 너무 어지러운가 봐. 다른 계획을 세워야겠어. 비누방울에서 구해줘야 돼. 수퍼트럭? 트로이를 구할 방법을 생각 중이니? 그렇지. 철도 분기기를 꺼버리면 선로 방향을 바꿔줄 거야. 서둘러, 수퍼트럭. 트로이보다 먼저 도착해야 돼. 잘했어, 수퍼트럭. 여긴 미끄럽지 않아. 선로 위에 저게 뭐지? 안 돼. 대체 뭘 하려는 거지? 휴, 제때 맞췄어. 잘했어, 수퍼트럭. 트랙이 다시 트로이를 위쪽으로 보내고 있어. 안 돼. 트로이의 짐칸 힌지가 풀려서 탈선하겠어. 조심해. 괜찮니? 다리가 열렸어. 트로이를 막을 방법을 찾아야 돼. 지금 도움이 될 건 ST3000뿐이야.
Uh-huh.
슈퍼 자석이라면 할 수 있어. 잘했어. 이제 당겨. 안 돼. 아직 충분하지 않아. 저 세게 수퍼트럭. 조심해. 이제 안전해, 트로이. 잘했어, 수퍼트럭. 다시 선로에서 보니 좋은데, 트로이? 모두 잘했어, 얘들아. 이제 도시가 다시 깨끗해졌어. 너희 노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야.
오, 제니스 조심해요. 잡았다. 혹시 스턴트 우먼 해볼 생각 없어요, 제니스? 오, 누군가 도움이 필요해요. 어서 가죠.
Uh-huh.
걸, 아기들을 구해야 해요. 아기들이 타고 있던 열기구가 관람차에 끼어버렸어요. 아기 트럭이 아직 바구니에 갇혀 있어요. 어서 구해줘요.
Mm. Mm-hmm.
Oh no! Super Truck! 어서 관람차를 멈춰야 해요. 어서요! 저 버튼을 눌러요. 참 다행이에요. 자, 이제 아기 차를 어떻게 구하죠?
Hmm.
멋진 변신 아이디어가 있어요.
Uh-huh.
정말 기대돼요. 오, 카 캐리어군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괜찮아요, 아기 트럭. 슈퍼트럭이 안전하게 구해줄 거예요. 자, 아기 트럭, 여기로 뛰어내려요. 할 수 있어요. 슈퍼트럭, 아기 트럭이 뛰어내릴 수 있게 도와줘야겠어요.
Hey. Uh-huh. Mm-hmm.
<laughs> 해낼 줄 알았어요. 정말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슈퍼트럭. 무사히 내려와서 다행이에요, 아기 트럭. 안녕하세요, 마시모. 오, 마시모가 열기구를 정비하러 왔군요.
Hey.
슈퍼트럭, 마시모를 올려줄 수 있어요?
Uh-huh.
열기구에는 문제가 없어요. 뜨거운 공기를 다시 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슈퍼트럭 ST3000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아하.
오, 슈퍼 리액터군요. 정말 멋져요.
Hey.
뜨거운 바람을 불 수 있죠.
Uh-huh.
오, 되네요. 조금만 더요, 마시모. 여러분 많이 수고했어요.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그럼 출발! 자, 꽉 잡아요, 아기들. 슈퍼트럭이 묘기를 보여줄 거예요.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우와! 신기록을 세웠다고요? 놀이터에 무슨 일이 생겼나 봐요. 가서 확인해보죠. 그렇죠. 오늘 개학 첫날이에요. 아, 귀신이에요. 귀신이 아기들을 잡으려고 해요. 어서 아기들을 구해줘요. 걱정 말아요, 칼. 잘할 수 있다고요. 오늘 바람이 정말 센데요.
괜찮아요, 아기들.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귀신이 저기에 있다고요? 괜찮아요, 수퍼트럭. 자, 귀신을 혼내줘요. 슈퍼 경찰 트럭이에요. 자, 귀신을 잡아줘요, 수퍼트럭. 잡았어요. 잠깐. 베이비 트럭? Oh no! 베이비 트럭, 지붕에 착륙해봐요. 허. 걱정하지 말아요, 베이비 트럭. 슈퍼 트럭이 구해줄 거예요. 베이비 트럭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ST3000이요? 그렇죠. 오케이, 베이비 트럭. 날아가지 않게 조심해서 내려와. 오! 오, 조심해요! 허, 베이비 트럭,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학교 가는 게 무서워서 친구들을 놀라 도망가게 했다고요? 어우, 베이비 트럭, 아직 선생님 만나지 못했죠? 자, 아기들 준비됐나요? 와우! <laughs> 정말 신나겠어요. 고마워요, 수퍼트럭. 그리고 아기들 즐겁게 놀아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수퍼트럭. 무슨 일이에요? 저런, 크로커마일이 또 말썽이에요. 이번엔 또 무슨 사고를 친 거죠?
뭐라고요? 크로커마일이 제리의 선글라스를 훔쳐갔어요. 좋았어요, 수퍼트럭. 크로커마일을 멈춰야 해요.
Uh-huh. Uh-huh.
오, 조심해요. 달걀 폭탄이에요. 나이스! 잘했어요. 그런데 폭탄이 너무 많아요. 오, 이런. 저런 연기 폭탄이었군요.
아하.
맞아요, 수퍼트럭. 변신해야겠어요.
아하.
쓰레기 트럭이군요. 봐요, 저기 있어요. 오, 또 폭탄이에요. 조심해요.
음흠.
우와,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수퍼트럭. 잘했어요. 자, 이제 제리의 선글라스를 되찾아줘요. 아, 정말 아깝네요. 오, 잠깐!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
음. 음.
어디 간 거죠?
음. 음.
멀리 가진 못했을 거예요. 얼른 찾아보죠. 안녕하세요, 아기들. 혹시 크로커마일을 봤나요?
어.
이제 어떻게 하죠, 수퍼트럭?
아하.
좋은 생각이 있나 봐요.
아하. <laughs>
오, 레이더요. 좋았어요. 이 레이더로 크로커마일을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어. 음. 하. 하. 어?
우리가 찾는 크로커마일이 아니네요. <laughs>
<laughs>
오, 레이더에 무언가 포착됐어요.
음흠. 어.
Uh-huh. Hmm. Hmm. Hmm.
그냥 박스 더미인 것 같네요. 오, 잠깐만요. 저게 뭐죠?
Oh.
오, 봐요. 제리의 선글라스예요. 제리에게 다시 갖다 주도록 하죠.
Uh-huh.
정말 즐거운 모험이었어요. 자, 우리 모두 슈퍼트럭에게 감사해야겠죠? 슈퍼트럭?
어?
칼, 혹시 슈퍼트럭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아요?
Uh-uh. Uh-huh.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아름다운 발렌타인데이예요. 와, 마을에 커플이 정말 많군요. 즐거운 발렌타인데이를 보내고 있나요, ST? 마을 쪽에서 나는 이 소리는 뭘까요?
Huh. Uh-uh.
어서 가서 확인해보죠, ST.
Oh. Uh-huh. Uh. Huh? Mm-hmm.
왜 다들 싸우고 있을까요? 봐요, ST. 크로코마일이에요. 연기가 커플들을 화나게 만들고 있어요.
Hmm.
그래도 다행히 크로코마일의 달걀이 영향을 미친 것 같진 않아요. 오, 저런. 모두의 밸런타인데이를 망치고 있어요.
Mm-hmm.
변신할 시간이에요, ST.
Uh-huh.
간지럼쟁이 트럭? 좋은 생각이에요, ST. <laughs> 간지럽죠?
Uh-huh.
간지럼을 받은 친구들은 크로코마일의 저주를 잊게 되었어요.
ST, 크로코마일이 또 말썽을 피워요. 간지럼 태워줄까요? ST, 조심해요! 이제 ST는 누가 도와줄까요?
Uh-huh.
ST가 돌아왔어요. 자, 그럼 계속 해볼까요? 크로코마일이 또 말썽 피울 궁리를 하고 있어요, ST. ST3000을 사용하죠.
Uh-huh.
먼저 저 커플에게 사랑 레이저를 쏘아요, ST.
Hmm.
크로코마일이 저기 있네요.
Huh? Uh-uh. Oh. Oh. Hmm. Uh-huh. Mm-hmm.
한 번 더요, ST. 크로코마일이 뽀뽀를 받고 싶나 봐요. 발렌타인데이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ST.